안녕하십니까, 혜원입니다. 오늘은 혜원의 음양 이론 중에 궁합이 잘 맞는 띠, 어제까지는 궁합이 잘 안 맞는 띠에 대해서 특히 원진 뭐 상충이를 얘기했는데, 가급적이면 뭐 원진의 상충은 그렇고 또 원진의 관계인 거는 좀 피하면 좋지 않겠냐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옛날부터 원진살 원진살 했다시피 오늘은 그러면 이 그럼 궁합이 잘 맞는 띠도 있잖아요. 뭐 안 맞는 띠가 있다면 잘 맞는 띠가 있는데 오늘은 잘 맞는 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시간 전략상 제가 써놔봤는데 자축음의 지사음신 유술내고 지겠는데, 우리가 첫 번째로 우리가 잘 맞는 건 자축입니다. 자축. 가깝게 모든 음양 이론을 보면 이 가깝게 있는 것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자축, 그러니까 쥐와 소띠는 잘 맞다라고 하는 거죠. 어, 따지고 보면 옛날에도 우리가 이제 그 이 자축인묘 진사된 기 소가 열심히 이제 이, 이 하늘에 그 하늘님께서 그 집합시켰잖아요. 집합시키니까 소가 제일 먼저 부전에 뛰어갔잖아요. 그냥 뛰어가자마자 지가 아니다, 내가 이제 이 원래 지 뿔에서 툭 뛰어서 먼저 내가 먼저 도착했다 그러잖아요. 그렇죠? 그만큼 소와 쥐는 잘 궁합이 잘 맞아서 이렇게 멀리 뛰어가도 소가 자기 머리 위에 쥐가 있는지도 모르고 열심히 뛰어갔잖아요. 뛰어내려도 뭐, 그 뭐 쥐가 일 등 했다고 해도 뭐 별로 반박을 안 하고 해가지고 그런 설도 있는데, 하여튼 쥐와 소는 일 등이다. 그래서 궁합이 잘 맞다라고 보면, 또 음양 오행으로도 살펴봐도 어, 이와 같이 쥐와 소는 우리가 따져보면 이 뭐 한 집안 다 같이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다 보면 다 보면 궁합이 잘 맞다. 그래도 나머지 띠들은 관계를 보면 어떻게 했냐면 이 세상의 이치는 참 묘합니다. 우리가 자축인묘 진사하는데 이 범의 기준으로 보면 최고 몰린 띠가 바로 해잖아요. 그렇죠? 해, 돼지. 그러니까 범띠하고 돼지띠는 잘 맞다라고 보면, 생각해 돼지는 뭐 자기가 열심히 키워 자라서 누구한테 먹잇감 되면 좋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어 뭐 돼지하고 범이 잘 맞는데, 음양 오행으로 봐도 이 범은 나무잖아요. 그렇죠? 뭐 나무고 돼지는 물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나무가 잘 크려면 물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 돼지가 또 이 큰 물이 아니라 작은 물이잖아요. 그렇죠? 그죠? 나무가 크려면 큰 물이 오면 나무가 또 내려가니까 안 되니까 작은 물 자자자자 흐르면 그 물에 잘 큰다 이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범띠와 돼지띠는 잘 맞다. 그 다음 또 관계되면 이 음양 이론 그래서 뭐 이 묘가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다음 관계가 이렇게 되잖아요. 그렇죠? 거꾸로 보면 이 토끼띠와 개띠는 서로 잘 맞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.
그러니까 뭐 어떻게 오느냐? 토끼하고 개는 집안에 서로 있어도 뭐 토끼가 <laughs> 힘이 없잖아요. 그래서 개가 개를 잡아물 수도 없고 귀엽고 해가지고 둘이 뭐 잘 놀, 잘 놀고 있잖아요. 뭐 한 집안에. 그래서 토끼와 개는 궁합이 잘 맞다. 그 다음 용, 그 다음 보면 거꾸로 해보면 이제 남은 게 이거 일이잖아요. 그렇죠? 이렇게 관계를 맺어지는 거죠. 그렇죠? 자, 지인하고 용 이렇게 관계가 맺는다. 그래서 용띠와 닭띠는 잘 맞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. 왜 잘 맞을까요? 우리가 계룡산 들어오세요. 계룡산, 계룡산, 계룡산을 보면 계룡산 용용자잖아요. 개가 닭개자잖아요. 그렇죠? 개하고 닭 뭔가 잘 맞으니까 옛날 신들도 잘 어울려서 있지 않겠느냐. 이 계룡산은 원래 신들의 산이잖아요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용과 닭은 이렇게 잘 맞다. 그 다음 이제 관계 때가 먼저 또 관계 보면 사하고 신이잖아요. 사신. 그러니까 뱀띠와 원숭이띠는 잘 어울린다. 원래 밀림에 보면 원숭이가 뱀을 갖고 놀잖아요. 그렇죠? 그래도 뱀은 뭐 별로 탓하지 않고 둘이 잘 노는 모습을 보는데, 이와 같이 뱀과 원숭이는 잘 맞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. 그렇죠? 그 다음 이제 가깝게 있는 건 말, 양. 뭐 푸른 초원에 말과 양들이 뛰노는 모습을 보면 뭐 즐겁고 그렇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말과 양띠는 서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린다 라고 보면 됩니다. 그래서 궁합도 보면 우리가 어제 안 맞는 띠 보면 원진사를 했는데 잘 맞는 띠는 바로 이런 관계다. 뭐 멀리서 찾을 필요 없이 이 지소 자축은 이렇게 가까이 있으니까 이름들은 지와 소는 잘 어울리고, 그 다음 범띠부터는 최고 멀리부터 쭉 돼지, 범들은 돼지, 토끼는 개, 용은 닭, 뱀은 원숭이, 말은 양, 이렇게 서로 서로 잘 맞다라고 들어요. 이제 다시 궁합에 잘 맞는 띠, 그즉 삼재를 할 때 또 삼재를 얘기할 때 또 삼합이라는 게 있다고 저 설명했잖아요. 시간상 다시 또 써봤는데, 미리 써놨는데, 예, 삼재를 설명할 때 다시 좀 뭐 이런 거는 자꾸 들어놓으면 자꾸 이야기 쉬니까 뭐 드러났지만 다시 또 설명했지만 다시 또 설명하자면, 이 자축이 몇 할 때 음양 오행, 자 우리 혜원의 음양 이론이니까 좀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이게 인묘가 목이라 했잖아요. 이제 목, 그 다음 진, 진은 사, 오가 하고, 그 다음 신유가 그 금이다 이렇게 봤잖아요. 그렇죠? 그 다음 해가 물이다. 그 다음 이, 이 자가 물이다. 이렇게 목화 토금수로 간다 했잖아요. 음양 이론에. 근데 요, 그 다음 음, 오행도 아까 양이 있으면 음이 있다고 했잖아요. 목은 양은 인이고 화는 인은 오입니다. 그래서 신유는 양은 이고 물은 물, 이 양이 뭐냐면 자입니다. 나머지는 다 음이다. 그러면 중간에 뭐냐? 바로 토거든요. 토. 토를 뗄 때 토가, 토도 그러면 똑같이 양과 있잖아요. 진하고 요 술, 개는 토, 양토다. 토다, 양토다 이렇게 하면 되고, 또 나머지 축하고 그 미는 엄토다. 보면 엄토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엄토다 라고 했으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삼합을 따질 때 항상 흙은 그러니까 네 개가 있잖아요. 그죠? 골고루 배합을 하는데 정확하게 별, 별 배합을 어떻게 배합을 할 건가 잘 한번 봐보세요. 그래서 삼합을 따질 때 지난 설명했지만 다시 한번 설명하면 첫 번째 양이 나와야 되잖아요. 그렇죠? 양. 그러니까 목화. 이렇게 우리가 음양 이론을 따질 때 목화 토금수 되는데 이제 목, 목에 관계되는 게 인, 인이니까 범이 들어와야 되죠. 그렇죠? 그 다음 화에 관계되는 게 똑같이 양양을 와야 되니까 이 말은 이 화는 사오 중에 오가 양이다. 그러니까 말이 있고, 그 다음 항상 흙이 들어와야 되니까 똑같이 양을 와야 되냐. 왕이니까 여기서부터 지나가다 보면 여기 술 있잖아요. 그죠? 여기 개가 이렇게 한조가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. 그 다음 양이 나오면 두 번째 이제 음이 나와야 되잖아요. 그죠? 음은 이제 아까 목화로 이제 처음에 음양 이론 따질 때 목화가 나왔으면 다음 뭐가 나와야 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 화금이 나와야 되잖아요. 그죠? 화금, 화가에 그 다음 음에 관계되는 게 사잖아요. 그죠? 사. 뱀, 뱀. 그 다음 금에는 유, 유가 닭이다. 그죠? 그 다음, 그 다음 양이, 양토가 나왔으니 엄토도 나와야 된다 했잖아요. 그러면 엄토의 관계인 게 바로 처음 시작한 게 소다 이거죠. 소띠. 이렇게 말하는 거죠. 그죠? 세 번째, 그 다음 양음, 양. 그 다음 양을 뗄 때, 그 아까 목화 섞고 화금 선정, 이제 금수를 써야 되잖아요. 금과 관계된 게 신이니까 원숭이. 그 다음 화수의 이 양이 뭐냐면 이 자를 자는 거죠. 제가 양이라 했잖아요. 그죠? 쥐띠. 쥐띠. 그 다음 자 똑같이 양토 나와야 되니까 여기서 양토는 바로 여기서 용기띠가 나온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렇죠? 오늘 마지막에 이제 없는 데가 그 다음 금수를 했으니까 그 다음 자 수목이 나와야 되잖아요. 이거 수가 관계된 게 돼지가 바로 음이다. 여기 양음, 양음 이렇게 나오죠. 돼지. 그 다음 수와 관계된 게 돼지. 그 다음에 된 그, 그 다음 수목이 바로 이 음이니까 바로 토끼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그 다음 자 턱은 항상 끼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엄토에 관계되는 게 여기 있잖아요. 엄토 나왔잖아요. 그렇죠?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. 우리가 음양 이럴 때 우리가 동서남북 할 때도 또 이 목화토금수가 있거든요. 우리가 해서 보면 동, 남, 수, 서쪽, 북쪽이잖아요. 그렇죠? 따질 때 음양이 동, 사방도 우리가 통상 오방, 사방 하잖아요. 그렇죠? 이 동은 목이고 화는 남쪽은 이 목하고 가운데는 토다. 그 다음 서쪽은 목화토, 금, 북방이 수다. 이렇게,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대남문이 <clears throat> 우리가 남대문이 남쪽에 이 불이니까 불을 기운을 막기 위해서 광화문 앞에 해태상을 못 설치했다. 이런. 근데 우리나라도 다 이렇게 음양 이론이 곳곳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나눠보니 바로 삼합끼리는 이렇게 산출되어 나왔다. 참 쉽죠, 그렇죠? 뭐 어떻게 왜 이렇게 삼합이 되느냐. 우리가 또 어저께 원진이니 뭐 상충이니 봤잖아요. 그러니까 원진과 상충이 아니면 뭔가 다 맞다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어저께 하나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범띠 같은 경우, 범띠 같은 경우, 범, 여기서 참 먼저 삼합이라 봤을 때 범띠 입장에서 말띠와 개띠는 서로 어울린다. 범, 이게 삼합이 서로 범띠와 말띠, 개띠는 어울리고, 말띠 입장도 범띠와 개띠 어울리고, 개띠 입장에서도 범과 말띠가 어울린다. 그게 바로 삼합이다. 나오는 거고, 그 다음 또 업무를 보면 뱀띠, 닭띠, 소띠를 해놨으니 뱀과 닭띠, 소띠는 서로 삼합이다. 뱀 입장에서는 닭띠와 소띠 잘 어울리고, 닭띠 입장에서도 뱀과 소 잘 어울린다. 그 다음 양으로 봤을 때 원숭이, 쥐띠, 용띠인데 원숭이띠 입장에서는 쥐띠와 용띠하고도 잘 어울리고, 용띠 입장에서도 원숭이와 쥐띠 잘 어울린다. 그 다음 네 번째 돼지띠, 토끼, 양띠가 서로 어, 삼합인데 돼지띠 입장에서는 토끼띠와 양띠가 잘 어울린다 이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하나 원진이의 상충인 관계 볼까요? 그러면 예를 들어서 범띠를 기준으로 봤었을 때 범은 원진이 뭐죠? 첫 번째가 바로 딱 그 새벽에 사냥하러 오는데 아침인 줄 알고 닭이 꼭 끼어 울어보면 큰일 나잖아요. 그렇죠? 범이 산으로 도망간다 하잖아요. 그렇죠? 범하고 닭띠는 원진이니까 여기 삼합을 봤었을 때 범은 닭띠 피했죠. 그렇죠?
그 다음 또 범의 입장에서 또 싫은 띠 바로 원숭이 띠나 괜찮아요. 범이 가만히 자고 있는데 이 원숭이가 보니까 귀엽거든요. 그래서 입을 자꾸만 좀 찢어져 버리려고 하니까 범이 귀찮으니까 때릴 수도 없고, 그래서 범한 이 원숭이하고는 서로 상충이 있잖아요. 그죠? 상충. 그래서 다 피했잖아요. 같이 있지 않잖아요. 그래 이렇게 보면 원 어저께 말한 그 상충이니 원진이 다 빼면 이렇게 나머지 관계는 빼는데 어떻게 배열할 건가? 바로 이렇게 목화, 화, 검, 검수, 수목 이렇게 나오는데 각각 똑같이 양음끼리 양음끼리 한다라고 바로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. 그러면 이렇게 진짜 삼합도 맞고 또 궁합 맞다. 그럼 부부끼리 아무것도 안 해야 되느냐? 저는 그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궁합이 안 맞으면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했잖아요. 이것도 하나의 그 형상을 보면 이렇습니다. 예를 들어서 그림을 그려보면 얘가 평지고 일 분 능선이 그 산에 있다면 얘가 십 분 능선이라면 얘가 칠 분 능선이고 삼십 퍼센트 이 삼 분 능선이라 이러잖아요. 이렇게 했을 때 어저께 그 상충인이 또 뭐 원진이 관계는 부분은 요 삼 분 능선에 있는 거고, 그리고 궁합이 잘 맞는 사람은 이 칠십 퍼센트 있는 거거든요. 그럼 산의 목적지, 행복이란 목적지에 도달하려면 서로 안 맞다 해서 헤어지지 말고 서로 상대방을 위해서 더 열심히 노력하라 했잖아요. 마찬가지로 이 삼 부 능선이니까 가려면 더 더 쉽게 그 노력을 해야 된다. 칠십 퍼센트 정도. 근데 궁합이 잘 맞는 사람 칠십 퍼센트 갖춰졌거든요. 그럼 어떻게 가려면 쉽게만 조금만 노력해도 잘 된다는 거죠. 근데 여기다 더 노력 안 하고 가만히 있다. 그러면 여기서 머무르거나 도로 또 떨어질 수 있다. 그래서 궁합이 잘 맞다고 하더라도 서로를 위해서 노력하지 아니하고, 그 노력은 좀 적게 해도 서로 조금만 노력을 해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. 근데 궁합이 안 맞는 원진이나 상충이나 이런 관계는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목적지에 도달하러 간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결론은 따져보면 이런데, 인간의 그 뭐 본성상 다들 이기주의잖아요. 그러면 가급적이면 내가 적게 노력을 기하고 더 큰 행복을 얻으려면 가급적이면 칠십 퍼센트 선에 맞는 그런 궁합, 이와 같이 처음에 말한 서로 맞는 궁합과 서로 서로 합의되는 궁합을 맞는, 만나는 것이 좀 좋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혜원의 생각이고 혜원의 음양 이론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그 다음 또 띠별로 어떤 특성이 있는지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띠별로 성격이 알아보면 또 상대가 어떤 띠든지 알면 우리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또 쓰임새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다음에는 이제 띠별 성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